안녕하세요. 분양정보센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저밀도 고품격 아파트인 양주옥정 더원파크빌리지입니다. 현관 앞 복도에는 세대별 개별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도가 굉장히 넓어 입주민의 만족도 또한 높습니다. 삼십사 평형, 단일 평형으로 세대수는 구백삼십 세대입니다. 양주옥정 더원 파크빌리지가 자랑하는 광폭 거실입니다. 전세대 남향 배치라 채광은 훌륭합니다. 다른 아파트에 비해 안방이 좀 더 사이즈가 있습니다. 대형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안에 파우더룸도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위치하고 있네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해보세요.